충아 안녕 친구들. 따단. 이게 몇 번째인지 진짜 마지막 수제팩이 될 것 같아. 말갈량이 째아TV. 째아 친구가 매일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는 친구인데, 우리 째아 친구가 보내준 수제팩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 <laughs> 이게 팩이야? 아니겠지? 이것도 <laughs> 잠깐만 이게 수제팩이라고? 아니겠지? 아, 아니네 역시. 아, 짜잔. 편지. 피카츄님이면 읽으시오. 피카츄님이면 읽으시오. 피카츄님에게 저는 유튜브 닉네임 말갈량이 째야TV. 저는 말갈량이 째야TV예요. 제발 제발 1등 아니면 2등 아니면 3등을 꼭 하고 싶네요. 그리고 피카츄님 팬아트는 편지 아래에 그릴게요. 이게 뭐? 이게 나라고? <clears throat> 이게 이 살찐 망고도 아니고 <clears throat> 라고 할 뻔. 따단. 한정판 랜덤 5장이 들어있는 피카츄 랜덤 피카츄 카드. 랜덤 피카츄 카드. 피카츄 구독, 피카츄 구독 좋아요. 과연 우리 째아 친구는 수제팩, 수제카드로 대회에서 1등 아니면 2등 아니면 3등을 하고 싶다는데 할 수 있을지, 과연 어떤 수제카드를 보냈을지 한번 볼게요. 과연 왜 이렇게 붙어있어? 자, 첫 번째 카드 100만 가자 피카츄 구독과 좋아요 카드. 두 번째 삐까 100만 방구? 100만 방구 피카츄 카드. 근데 왜 이렇게 이게 카드들이 이게 붙어가지고 너무 붙었는데? 세 번째 픽셀 피카츄. 이거 모자이크처럼 한 거. 다른 친구가 이거는 일단 한번 했던 그런 스타일의 카드고. 아니, 이게 카드가 여기 하나가 맞겠지? 그 다음 코파는 피카츄. 코파기 코딱지 던지기. 1등 하긴 어려울 것 같은데 앞만 봐도. 다음 카드 따봉 엄지손가락 변신 메타몽. 이건 귀엽다. 메타몽이 따봉을 하고 있는. 이렇게 붙였고, 아까 여기 좀 두꺼운 느낌인데 여기 여러 장이 겹쳐서 붙었나? 아, 아니네. 그냥 이렇게네. 이렇게 째아 친구가 수제팩을 보내줬어요. 100만 방구 피카츄 구독과 좋아요. 따봉 엄지손가락으로 변신하는 메타몽 곱하기 코딱지 던지기 코파는 피카츄.
구독, 구독샷, 좋아요, 킥, 기쁜 얼굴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구독이랑 좋아요를 해서 눌러줘서 기뻐하는 피카충 카드까지 이렇게 우리 째야 친구가 보내준 수제팩을 열어봤어요. 짜잔. 우리 친구도 아주 열심히 잘 만들어줬어요, 친구. 충아, 안녕 친구들. 짜잔. 이거 보면 알겠지? 포켓몬카드 수제팩 이라고 정직하게 쓴 소포가 하나 도착했는데, 보낸 친구의 이름은 김땡진 친구. 가운데는 땡이라고 할게요. 김땡진 친구, 서울 동대문구에 사는 김땡진 친구가 보내줬어요. 이거를 박스인데 테이프를 챙챙 감아놨네. 이거를 호다다다다다다다다 뜯어가지고 보여줄게요. 과연 우리 땡진이 친구는 어떤 멋있는 수제팩을 보내왔을지 박스에. 따단. 과연 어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우, 짜라잔. 야, 요거까지 쓰는 친구는 처음 보는데 이걸 쓰면 눌린단 말이야. 근데 종이라서. 자, 이름 나가도 돼? 친구? 이 가려줄게. 와우, 잠깐만, 이 팩이 한두 개가 아닌데? 어허, 팩이 하나, 둘, 이 봉지에 들어있는 이 팩은 정체가 뭐야? 자, 내가 봤을 땐 이게 레전드 팩이네. 이걸 마지막에 까야 되는구나. 그지? 땡긴 친구. 내 생각이 맞길 바랄게요. 첫 번째 수제팩. 냐옹이랑, 이건 뭔지 잘 모르겠어. 지도를 그린 것 같은데? 스페셜 팩이라고 적어놨는데, 야옹이랑 여기 지도. 이 뭐 지역을 뜻하는 것 같은데? 무슨 지역, 어디 지역. 그 다음 팩은 존종 홀로, 뮤, 뮤츠, 리자몽, 레시라무. 이게 제크라모인가? 이렇게 GX 태그 올스타 하고 존종을 그린 저녁 지도 같은 느낌. 그리고 마지막은 떠던. 와우. 이 옛날 팩 디자인을 따라서 이렇게 그린 것 같아. 요거는 채색까지 배기까지 전부 다 된. 오, 좋아. 가면 이거를 일단 이렇게 찍어야겠다. 찰칵. 오, 이 친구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하나씩 까볼게요. 요거부터 special 팩부터. 과연 어떤 스페셜한 수제 카드가 들어있을지 기대해볼게요. 과연 어떤 스페셜한 수제 카드가 있을까요?
기대해봅니다. 짜라잔. 짠짠짠짠. 첫 번째 카드는 부스터, 세비퍼, 카틀레아, 서포트 카드, 그리고 크로벤. 마지막은 배경까지 야무지게 그린 수제 카드는 따단. 오! 의외다. 핫삼을 그린 친구는 한 명도 없었는데. 핫삼! 와우! 핫삼 V카드, 에어 슬래시 50 플러스 데미지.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70 데미지를 추가한다. 러스터 캐논 밑에 데미지 180까지 추가. 뒷면은 포켓몬. 와우, 아주 잘 그렸어요 우리 친구. 짝짝짝짝. 그 다음 팩은 포켓몬 전종 홀로팩 썬앤문 태그 올스타 GX 태그 올스타 팩입니다. 과연 어떤 식으로 또 수제 카드를 만들었을지 한번 구경해볼게요. 과연 이 친구는 짜잔. 첫 번째 내돈승이 전종 홀로라더니 홀로가 없는데 음배, 이분곰, 이쁜곰도 아니고 뭐야 이거, 이분곰, 대시 파우치 하나 둘, 어? 뭐야 셋? 상대 전략을 리셋, 카푸르 지네치. 아, 이거 옛날 그 카드에 들어있던 홍보용 홍보 카드구나. 와, 이걸 어디서 났대 친구. 꼬깃꼬깃 하긴 하지만 대단한걸. 이걸 어디서 난 거지? 우리 친구도 카드 깐지가 되게 오래된 친구인가봐. 그리고 마지막 정말 기대되는 전설의 팩, 하나밖에 없는 전설의 수제팩 11 에디션 게임 카드. 따단. 한번 바로 오픈을 해볼게요. 과연 이 전설의 카드에는 정말 전설적인 카드들이 들어있을지, 아니면 겉만 화려한 전설의 똥팩일지. 짜잔. 알로라 꼬레. 오, 옛날 카드구만. 엘리게이, 코코파스, 버섯고, 곤율거니, 기본 에너지, EV, 루자민의 소원의 바통, 짜랑꼬, 캥가. 마지막은 따다다다 수제 카드인가요? 와우! 카드게임 부문 참가자에게 카드시드 리자몽 64장을 선물. 2018년 5월 5일. 2018년도면 4년 전인데? 와우. 이렇게 대한민국 대표 선발전 이런 거 나가면 이렇게 상품들을, 오, 지금 코로나라서 이런 대회가 없을 텐데, 알기로는 5월 3일부터 실외에서 마스크 착용하는 거 뭐 해지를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하더라. 정확하게 제가 들은 게 아니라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좀 잠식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마스크 벗겠다가 뭔가 다시 씌울 것 같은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들긴 하지만, 우리 친구들 코로나 항상 조심하고 친구들이랑 주말에 논다고 와 마스크 벗고 놀아야지 이렇게 하지 말고 답답해도 마스크 꼭 잘 쓰고요. 알겠죠, 친구들? 그러면 오늘은 우리 이 친구 이름이 뭐였더라? 김땡진 친구, 우리 땡진이 친구가 보내온 수제팩을 한번 봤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땡진이 친구의 이거 레전드 수제팩, 전설의 고대 수제팩이 재밌었다면, 멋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요 친구들. 그러면 안녕. 충아 안녕 친구들. 수제팩이 끝난 줄 알았는데 <laughs> 수제팩이 또 이렇게 도착을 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또 수제팩이 이렇게 이 친구 이름이 피카충은 나구나. 경기 시흥시에 사는 이땡배 친구, 경기 시흥에 사는 이땡배 친구가 이렇게 수제팩을 보내줬어요. 뭐가 어떤 수제팩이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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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건 뭐야? 편지네? 맞나? 과연 어떤 수제팩이 그리고 뭘 어떤 걸 보냈는지. 어? 뭐야 이거? 처음엔 짜잔 슬리브 5장. 오, 블래키 슬리브, 리자몽 슬리브, 리자몽 슬리브, 명탕전 피카츄 슬리브. 오, 이렇게 친구가 친구 슬리브 너무 고마워요. 보내주고, 이건 뭐지? 아, 이거는 퍼펙트 슬리브. <laughs> 퍼펙트 슬리브. 센스. 그리고 일반 top loader 2장. 우리 친구들도 없을 텐데. 그리고 아, 이 퍼펙트 슬리브 씌웠다고. 오, 퍼펙트 슬리브에 씌운 카프 꼬꼬꼬 버섯 하나. 오, 야도킹까지. 오, 약간 요즘 보기 힘든 아이들이네요. 보기 힘든 아이들. 요즘 팩이 없어서 보기 힘든 친구들을 이렇게 우리 친구가 챙겨줬어요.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이거는 짜잔, 누굴까요? 과연? 짠. 안녕하세요 피카츄님. 저는 이젬베라고 합니다. 젬베 친구구나. 1, 2, 3등이 한데도 피카츄님 영상에 나갈 수 있어서 무척 기쁩니다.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지 못했지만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퍼펙트 슬리브라고 써져 있는 건 자석 케이스랑 카드에 딱 맞는 슬리브입니다. 5장 보내드렸으니 써주길 바랍니다. 히응히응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친구. 중요하게 자석 케이스에 넣을 만한 카드가 있으면 꼭 우리 친구가 준 퍼펙트 슬리브에 넣어가지고, 이거 왜 누워있어? 퍼펙트 슬리브에 넣어가지고 보관할게요. 너도 똑바로 서야지. 앞에 봐야지. 촬영하면 앞에 봐야지. 자, 그러면 이제 친구가 따단 만든 전설의 피카츄 팩. 따단, 전설의 피카츄 이빨이 하나, 둘, 셋, 넷. 이가 5개밖에 없지만 전설의 피카츄 팩 한번 뜯어볼게요. 과연 어떤 전설의 카드가 들어있을지, 과연 전설의 니값을 할지.
딴딴딴딴딴. 까자마자 이렇게 바로 수제카드가 보이는데, 아, all 수제카드구나. 오, 멋있어. 첫 번째 수제카드는 피카충과 친구들. 피카충과 친구들은 전설이다. 피카충과 친구들의 펀치. 피카충 친구들의 펀치를 받으면 500 데미지를 받는다. 다음 카드는 피카충의 수제팩 카드까지. 카드를 까면 550 데미지를 받는다. 카드 까는 피카충. 카드 박치기 990. 카드를 박치기하면 990 데미지를 받는다. 카드 주기. 카드를 주면 100 곱하기를 한다. 전설의 피카충. 최고 피카충. 최고 친구들. 피카충의 애교. <laughs> 피카충이 애교를 부리면 1000 데미지를 입는다. 피카충과 피카충의 친구들. 피카충의 친구들을 데리고 오면 500 데미지를 받는다. 와, 아주 잘 만들었어요, 친구. <laughs> 그리고 마지막, 와우, 마지막은 피카츄 카드 가면 이건 어떤 슬리브에 씌워야 하나 생각할 것도 없지. 퍼펙트 슬리브. 우리 땡배 잼배 친구가 준 퍼펙트 슬리브에, 난 그거 잘 못 넣겠더라고. 퍼펙트 슬리브 너무 딱 맞아가지고 찐 따라서. 아니, 너무 꽉 끼어. 요즘 내가 살이 쪄가지고 바지를 입으면 끼는 것처럼 너무 꽉 끼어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이거 너무 이렇게 끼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나중에 어떻게 빼냐 이거. 들어가면 영구 박제 아니야? 그리고 카드가 찌그러질 것 같은데. 이게 맞나? 이거 어떻게 넣어야지 잘 넣었다는 소리를 듣지? 아우, 이미 이렇게 하면 지문 다 묻는데 뒤로. 아, 진짜 안 맞다. 나랑은 이 퍼펙트 슬리브가 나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딱 끼우면 진짜 예쁘거든. 근데 끼우는 과정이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어. 와우, 짜잔. 너무 귀여운 우리 피카츄 카드를 보내준 우리 친구, 짜잔, 잼배 친구 너무너무 고마워요. 또 이로써 피카츄 VMAX 카드가 한 장이 늘어서 이제 한 20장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피카츄는 보면 볼수록 짜잔 귀여운 것 같지? 자, 오늘은 우리 잼배 친구가 보내준 수제팩을 한번 열어봤어요. 이렇게 수제팩 4장과 피카츄 카드, 고급 슬리브에 짜잔 퍼펙트 슬리브까지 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친구가 보내주셨어요. 너무 고맙고, 우리 친구 이거 색깔별로 나름 이렇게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잘했어요. 짝짝짝짝. 우리 잼배 친구 고마워요. 1, 2, 3등 어떻게 몇 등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안 될 수도 있고 되면 좋겠지만 안 된다고 해서 안 됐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말아요, 친구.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 눌렀지 친구들? 빨리 눌러. 알았지? 그러면 안녕. 충아 안녕 친구들. 오늘은 정말 드디어 진짜로 마지막이야 수제팩. 와와와 김민땡 친구가 보내준 마지막 수제팩 한번 바로 가볼게요.
응? 우리 친구가 보내준 수제팩이 도착을 했는데 이게 뭐야 이게 아무 때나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데 이 수제팩이 빠져나온 건가? 그런 거 같지도 않은데 그냥 넣은 것 같은데 뭐지 이게? 한번 이거부터 볼게요. 자시안 double rare, 후파 double rare, 로가루안 double rare, 흑마 버드렉스 double rare, 스이쿤 double rare까지 double rare 카드를 이렇게 5장을 따로 보내줬는데 이게 어디 수집팩에서 빠진 건가? 일단 보너스 수집팩이라 되어 있는 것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이 친구가 민주, 오, 한번 겉포장이었구나. 오, EV 히어로즈 강화 확장팩 그림을 잘 그렸네 우리 친구가. EV 히어로즈 그 느낌이 딱 있네요. 피카츄님 EV 히어로즈는 시간이 급해서 어쩔 수 없이 대충 만들었습니다. 피카츄님 화이팅, 사랑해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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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대충 만든 거 치고는 너무 잘 만들어버렸는데. 첫 번째 카드는 도렌진, 입치트, 꼬링크, 대머리 마이맨, 다음은 하나 둘 셋. EV 팩이라서 그런지 와우, 글래시아 VMAX 카드. 짜잔, 글래시아 VMAX 카드가 나와서 와우. 우리 친구가 수제팩에 글래시아 여기다가 치워놓고, 오, 그리고 이게 원래 클라이맥스 수제팩이래. 김민준 아님 아님이 만든 피카츄님을 위한 클라이맥스 수제팩은 과연 이 클라이맥스를 그렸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이제 버금가는 퀄리티의 클라이맥스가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3, 2, 1, GO! 그린 거야? 엄청 잘 그린 거라고? 손에 묻어 나오나? 엄청, 엄청 잘 그렸는데? 그린 거야? 맞네, 그린 거네? 이 손가락 끝에 까만 거 내가 긁었거든? 이 금당 팔을. 오, 진짜네? 아니 뭐 이렇게 엄청 디테일하게 이거 어떻게 그렸대 이거? 이거 어떻게 그렸대 친구? 와우.
와, 쩐다. 이거 어떻게 그렸대? 와, 더 가까이서 보여줄게, 친구들. 이 친구 웹툰 작가가 꿈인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딱딱딱 잘 맞췄지? 구도를? 이야, 금손이야, 금손. 찐금손. 와, 멀리서 보면 진짜 클라이맥스인지도 알겠어. 와우. 와, 이 또 엄청난 실력자가 또 한 명 나타나가지고 이번 대회를 진짜 알 수가 없구나. 와, 누가 될지. 와, 쩐다. 아무튼 와우, 이렇게 또 수제팩을 보내준 친구 카드를 한번 볼게요. 아, 과연 피카충을 위한 클라이맥스 카드에는 뭐가 나올까요? 화사삭 블랙, 동따구리, 슈퍼볼, 불비달마, 전용, 야나키, 네루미, 고만다. 오와걸 뒤에는 하나, 둘, 셋. 두랄루돈 VMAX 카드. 뒤에 하나 더 있다. 그 뒤에는 과연 어떤 카드가? 하나, 둘, 셋. 와우. 캐스봉 CHR 카드, 귀여운 캐스봉이 그려져 있는 체린과 캐스봉이 그려져 있는 CHR 카드까지. 진짜 딱 VMAX 클라이맥스 팩이구나. 와우. 정말 깜짝 놀랐어. 그림을 너무 잘 그려서 아무 기대 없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아니 이럴 수가. 다시 봐도 놀랍구만. 와우. 잘 보관할게요, 친구. 이렇게 피카츄 수제팩 2회 대회는 끝이 났어. 너무 고생했어요, 우리 친구들. 짝짝짝짝 고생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대충 이제 우리 친구들이 올렸던 수제팩들 그거를 이미지를 따가지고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야 되나? 휴대폰으로 보면 너무 작으려나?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야 되나? 이거를 영상으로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나? 커뮤니티 게시판? 커뮤니티 게시판 아니면 영상으로 따로 만들게요, 친구들. 영상으로 해야겠다. 영상으로 해야지 친구들 잘 보이겠지? 영상으로 하나 만들 테니까 투표를 꼭꼭꼭꼭꼭 참여해줘요, 친구들. 알겠죠, 친구들? 오늘도 영상 봐줘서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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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친구들. 그러면 안녕.